네, 안녕하십니까. 저희 바투잼이라는 회사를 소개하겠습니다. 저희는 신생회사이고 전 세계 최초로 광 엔코더를 개발한 회사입니다. 다축 광 엔코더로서 보이시, 여기 보이는 제품이 저희 어, 회사 제품입니다. 이 제품으로 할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움직이는 기계의 위치나 각도를 측정할 수 있는 걸 할 수 있고요. 또는 기계가 변형되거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센서를 쓴 스테이지를 적용하면은 전 세계 최초로 스마트 스테이지라는 것이 됩니다. 왜 스마트인가 하면 아주 똑똑한 스테이지입니다. 가령 기계가 변형됐다든지 기계가 마모가 있다든지 이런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고장이 나는 상황에서도 미리 알 수 있는 그런 기능까지도 포함할 수 있는 그런 장치가 됩니다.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이 가능하고요. 가령 이걸 이용하면은 공간에서 마이크로미터의 정밀도로 정렬할 수 있는 공간 정렬기도 만들 수 있고, 그 다음에 가령 금형이나 이런 것들이 아주 마이크로미터로 조금씩 변하는 변형 같은 것들, 이런 걸 잴 수 있는 센서가 되기도 합니다. 바투잼은 이제 창립한 지 이 년 된 신생회사로서 전 세계 최초의 optical 광 엔코더를 만든 회사입니다. 그래서 어, 저희가 그 국내 산업에 기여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